실질적인 대인관계 관리 기술 다섯 가지. 여러분, 사람 관계가 어렵게 느껴질 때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대인관계 관리 기술 궁금하지 않으세요? 지금부터 꼭 기억해야 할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기쁜 일은 몰라도 슬픈 일은 죽어도 가라. 기쁨은 나누지 않아도 되지만 상대가 힘들 때 곁을 지켜주면 진짜 신뢰와 깊은 관계가 쌓입니다. 두 번째, 인사는 받는 사람이 인식하고 답례할 때 진짜 인사다. 내가 인사했다고 끝이 아니라 상대가 받아들이고 서로 마음이 오갈 때 비로소 관계가 시작됩니다. 세 번째, 틈만 나면 남의 장점을 부각시켜라. 작은 칭찬이라도 자주 해보세요. 상대의 좋은 점을 발견하고 진심으로 인정해주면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. 네 번째, 많이 듣고 말은 아끼되 말할 때는 주로 물어보라. 경청이 기본입니다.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듣고 필요할 때는 질문으로 관심을 표현하세요. 이렇게 하면 상대는 존중받는다고 느낍니다. 다섯 번째, 불필요한 말은 삼가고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라. 불필요한 말이나 감정적인 반응은 오해와 갈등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차분하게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해보세요. 관계의 질은 작은 배려와 진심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도 당신의 멋진 소통을 응원합니다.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고 싶다면 구독하세요.